안녕하세요, 쁘띠몽입니다. 네, 오늘은 틴트 바르기 사 할 건데요. 사일까요? 삼, 사, 네, 사일 거예요. 네, 제가 다 삭제를 해가지고 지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왜 삭제했을까요? 그냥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면 되는 건데 또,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틴트 바를 건데요. 오늘 틴트는, 아, 일단 준비물은요. 제가 지금, 어, 어, 이거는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 어, 팁이고요. 지금 제가 입술이 터갖고, 어, 음, 이 니비아랑, 이 니비아, 니비아 모스츄 어쩌고저쩌고랑 이니스프리 유채꿀 립 버터랑 그리고 틴트, 틴, 어, 틴트 키스러브 생생 틴트 토니모리 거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거울도 준비해주세요. 일단 먼저 제가 입술 텄으니까 이거 가지고 입술 라인을 그려주듯이, 아, 저기 이걸 할게요. 입술 라인을 그려주듯이 이렇게 립밤을 발라주세요. 촉촉, 촉촉해질 때까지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유채꿀 립 버터를 어, 왜 안, 이렇게 덧발라주세요. 입술 라인을 그려가면서 그리는 게 이뻐요. 그리고 촉촉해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틴트를 열어서 입술 안쪽으로 발라주세요. 조금 더 생생하고 싶으시면 니비아 거 다시 발라볼게요. 이렇게 니비아 립밤을 다시 바르면 촉촉하게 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